댓글 상담소! 안녕하세요. 차앤유티비 남욱원장입니다. 어, 과거에 튼살에 대한 댓글 상담소를 운영한 적이 있는데요. 그 이후에 튼살에 대한 질문 저희 또 영상에 많이 달아주셔서 이번에도 튼살 댓글에 대해서 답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질문은 디그리님이 남겨주신 댓글입니다. 제가 임산부인데 튼살 레이저 치료를 언제 할 수 있나요? 어, 임산부 튼살의 경우는 아이를 가지면서 복부가 팽창하면서 생기는 복부의 튼살이 많은데요. 그래서 일반적인 초기 튼살의 붉은 흉터를 레이저 치료를 하기도 하는데요. 이 아이가 커가면서 점점 더 진행이 되기 때문에 어, 아이를 출산한 이후에 치료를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튼살이 생기는 것도 피부에 살성인 이유가 많기 때문에 쉽게 막긴 힘들지만요. 어, 흔히 사용하는 튼살크림 같은 것들이 보조제로 사용이 돼서 진행이 심하게 되는 거나 어, 생길 수 있는 요인을 막아줄 것 같습니다. 프론트 공사일칠님의 댓글입니다. 붉은 튼살인데 유튜브에서 트레티노인이라는 스티바A 연고를 바르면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 맞나요? 초기 진행되는 튼살의 경우는 붉은 형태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은데요. 붉은 형태의 튼살의 경우는 주로 사용하는 방법은 레이저 치료를 통해서 치료를 하고요. 보조적인 수단으로 스티바A와 같은 트레티노인 제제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일반적으로 스티바A 연고 같은 경우는 여드름 치료에 주로 사용하는데요. 염증을 조절하는 역할을 하거나 과각질을 막아주는데, 마찬가지로 튼살이 초기 튼살도 붉어졌다는 이유는 염증이 어느 정도 있다, 염증이 생기면서 발생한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염증을 조절해주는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뭐 댓글을 남겨주신 분이 생각하는 것처럼 연고 제제를 사용하는 것만으로는 치료가 쉽지 않을 수가 있어서요. 메인이 되는 레이저 치료도 하면서 연고 사용을 병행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그레이님의 질문입니다. 지금 삼십 대 후반인데 십 대 때 생긴 튼살도 없앨 수 있나요? 튼살의 치료 시기라는 건 정해져 있진 않고요. 어, 치료는 뭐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본인이 피부가 의식이 되고 치료가 필요할 때는 언제든지 치료가 가능합니다. 나이가 많다고 해서 뭐 튼살의 치료가 명확히 힘든 건 아닌데요. 일반적으로 튼살을 치료하는 방법이 피부에 강한 자극을 줘서 피부가 회복되는 과정에서 완화가 되는 거기 때문에 피부의 회복이 좋은 젊은 층일 때 치료를 하는 것이 효과를 더 올릴 수 있는 방법일 것 같습니다. 네, 다음 댓글은 무야님의 튼살 부위에 대해서 댓글을 남겨주셨는데요. 겨드랑이랑 어깨 쪽에 튼살이 생겼는데 이게 목이나 얼굴에도 튼살이 생길 수 있나요? 일반적으로 겨드랑이 어깨는 튼살이 많이 생기는 부위인데요. 아마 댓글을 남겨주신 분은 얼굴이나 목으로 올라갈까봐 걱정을 하는 것 같은데요. 일반적으로 튼살은 피부 팽창이 많이 일어나는 어깨 부위나 복부 혹은 허벅지 안쪽 이런 부위에 많이 생기는 거라서요. 그런 걱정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반적으로 튼살이 생기는 이유는 어, 피부가 팽창되면서 콜라겐에 영향을 미치는데요. 얼굴이나 목에는 상대적으로 콜라겐 조직이 치밀하기 때문에 파괴로 인한 튼살이 생기기 쉽지 않고, 뭐 살이 찐다고 해도 사실은 뭐 많이 팽창하는 부위가 아니어서 얼굴이나 목에는 잘 생기지 않는 것 같습니다.